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 절 묵상 시간입니다. 오늘은 환난의 때라는 제목으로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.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. 이제 곧 야곱의 환란이 닥쳐올 것입니다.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마지막 일곱 재앙이 이 땅에 내릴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믿음 안에 있고 예수님 안에만 있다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. 환난의 때, 곧 개국 이래로 없었던 환난의 때에도 하나님의 택하신 사람들은 확고부동하게 설 것입니다. 사단이 모든 악의 군대와 합세할지라도 하나님의 성도 중 가장 연약한 사람도 멸할 수 없습니다. 힘센 천사들이 우리들을 보호할 것이며 여호와께서는 우리들을 위하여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 중 가장 작은 사람까지도 구원하실 능력을 지니신 모든 신의 신으로서 자신을 나타내실 것입니다. 이 사실을 믿고 두려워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